반갑습니다. 코인 읽어주는 남자 코인남 강준우입니다. 뭐 영상 시작에 앞서서 제가 감기가 걸려서 목소리가 조금 <clears throat> 좋지 않더라도 양해해달라는 부탁드리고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아르고 요즘 현물 시장이 상황이 굉장히 좋지는 않은데요. 하지만 이럴 때에도 충분히 복구할 수 있는 종목들 많다라고 저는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음, 단적인 예를 하나 제가 보여드리자면요. 제가 주말에 올려드린 영상입니다. 슬로사나의 상승은 여기서 끝이 아닙니다. 그때 당시 가격이 영 점 영이육일육 원이었습니다. 그리고 지금 슬로사나 영 점 영삼육사삼 여전히 상승 중에 있습니다. 자, 제가 운영하고 있는 무료 소통방 분들께서는 사전 판매 때 바닥에서 매수하셔서 상장빔 발라먹고 이 물량 그대로 들고 와서 여기서 다시 매수 진행했습니다. 그래서 현재 사백 퍼센트가 넘는 수익률을 기록을 하고 있고요. 제가 이 말씀을 왜 드리냐라고 한다면 현물 시장이 좋지 않기 때문에 밈코인이나 해외 거래소에 등록되어 있는 코인들로 눈을 조금 돌리게 되면 충분히 여러분들이 잃어버린 이 금액만큼 충분히 복구할 수 있다라는 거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자, 하지만 밈코인이나 해외 거래소 한 번도 이용해 본 적이 없다라고 하시는 분들 굉장히 많은 거 잘 알고 있습니다. 그래서 곧 떡상을 앞두고 있는 밈코인부터 매수 타점, 목표가, 그리고 어떻게 구매할 수 있는지 캡처 하나하나 다 떠서 보고 따라만 하시면 되는 파일까지 제가 공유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일삼칠육 번으로 복구라고 문자 주시면 이 파일 문자 보내주신 분 모든 분께 공유드리도록 하겠고요. 그리고 제가 채널을 개설한 지가 얼마 되지 않아서 소소하게 구독자 이벤트 한번 마련해봤습니다. 코인남 강준우의 구독자 이벤트, 백화점 상품권 십만 원권 다섯 분 랜덤으로 추첨해서 증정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뭐 참여 방법은 마찬가지로 일삼칠육 번으로 복구라고 문자 주시면 자동으로 참여가 되는 거고요. 다섯 분 랜덤으로 추첨해서 십만 원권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제가, 제가 조금 전에 말씀드렸던 그 파일은 복구라고 문자 주신 분께 전원 다 공유해드릴 예정입니다. 어, 아르고 아무래도 지금 영상을 시청하시는 분들은 이 삼백오십 원을 넘어서 물려 계신 전고점 홀더분들이 대다수이지 않을까라고 저는 생각을 해보는데요. 음, 솔직한 제 의견을 말씀드리자면 다시 한번 여기를 뚫고 올라가기까지에는 어느 정도 시간이 꽤나 소요가 될 것이라고 저는 개인적으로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아르고의 차트 자체도 굉장히 망가뜨리면서 이렇게 내려왔고 앞으로 매물대 저항이 꽤나 거셀 것이라고 생각을 하고 있기 때문에 어제와 오늘처럼 상승과 하락을 계속해서 반복하지 않을까라고 생각을 해보겠습니다. 그래서 올라갔다 맞고 떨어지고 올라갔다 맞고 떨어지고 이런 모양들이 반복이 되면서 꾸물꾸물꾸물 올라가다가 다시 한번 매수세가 강하게 들어올 때 그때 한번 슈팅이 나오지 않을까라고 생각을 해보고 있습니다. 하지만 그 시간은 어, 그리 가깝게 올 것 같지는 않다라는 거, 상승이 나온다라고 하더라도 어제 같은 정도의 슈팅이 나올 가능성이 있다라는 거.
전고점을 넘을 만큼, 여기를 넘을 만큼 강력한 상승은 어, 원화 기준으로 비트코인이 <clears throat> 일억짜리를 넘어서 커다란 상승 추세 내에서 횡보를 해줘야지만 알트코인으로 자산이, 자금이 이동이 되면서 다시 한번 alt들의 미친 물장이 시작이 됐을 때 그때 전고 try를, 전고 돌파 try를 할 수 있지 않을까라고 생각을 해보고 있습니다. 음, 따라서 제가 말씀드린 떡상에 곧 임박한 코인들 소액으로만 담아두셔도요, 여기서 여러분들 잃어버린 시간과 잃어버린 자본금만큼 충분히 복구를 하실 수 있다라고 저는 생각을 하고 있기 때문에 여기는 아르고 전고점은 좀 잊어버리시고 다른 코인으로 충분히 복구하실 수 있습니다. 음, 그리고 알트코인 불장이 찾아오면은 그때 여러분들 뭐 본전에서 매도하셔도 되고, 아니면 그때 저와 소통방에 들어오시게 되면은 그때 상황 보고 수익 실현하시던지, 뭐 아니면은 본전 근처에서 매도를 하시던지, 어쨌든 그때 상황 보고 대응을 하면 되는 것이니까요. 이것은 시간이 해결 <clears throat> 충분히 시간이 해결을 해줄 문제라고 저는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다른 종목으로 복구하면 된다. 음, 그리고 어, 최근에 시장이 출렁출렁 거림으로 인해서 alt들이 많이 비트와 같이 동반 하락을 했는데 오히려 매수 타점을 주고 있는 알트코인들이 굉장히 많다. 하지만 제일 중요한 것은 종목 선정입니다. 올라갈 녀석들을 고르는 안목이 굉장히 중요한 이때인데요. 자, 종목을 제대로 잘 선정만 하게 된다라고 하면 누구보다 빠르게 높은 수익률을 기록을 할 수 있을 것이고, 그렇게 되면 거기서 또 수익 실현한 다음에 아직 출발하지 않은 친구들로 자금을 또 이동해서 다시 한번 이렇게 계속해서 선순환을 할 수 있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저희가 이월 달에 그랬습니다. 이월 달에 이월 달 이때 소통방 분들이랑 많이 매수를 들어갔고요. 어, 아르고는 안타깝게도 삼월 달에 그렇게 높은 상승을 이루진 않았지만 이런 모양새가 아니라 이렇게 올라갔던 친구들이 굉장히 많습니다. 그래서 지금이 오히려 이월 달 같은 장세가 아닐까라고 저는 개인적으로 생각을 해보고 있습니다. 그래서 신규 타점, 신규 매수 타점을 주고 있는 친구들이 많으니까 종목 선정 잘해서 분산 투자 해놓게 된다면 다가올 삼 분기, 이 분기 말 삼 분기에 높은 수익률을 기대해 볼 수 있지 않을까라고 저는 개인적으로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저는 채널의 성장이 목적이기 때문에 여러분들의 구독과 좋아요가 영상 제작에 굉장히 큰 힘이 되고 있습니다. 어, 그리고 소통방 얘기를 영상에서 많이 드려가지고 문자로도 몇몇 분들이 물어보시더라고요. 제가 운영하고 있는 코인남 강준우의 건물주 프로젝트 실시간 무료 소통방입니다. 백 퍼센트 무료로 진행이 되고 있고요. 금전 요구나 사이트 가입 권유는 일절 없으니까 걱정하지 않으셔도 되겠습니다. 자, 이렇게 디테일하게 영상에서는 거시적인 설, 거시적인 관점밖에 설명드릴 수 없지만 소통방에서는 디테일하게 제가 대응 전략도 짜드리고 있고, 앞서 말씀드렸던 이런 파일들, 밈코인 곧 떡상을 앞두고 있는 이런 밈코인 파일까지 즉시 즉시 공유 드리고 있으니까요. 소통방 입장을 원하시는 분들 일삼칠육 번으로 복구라고 문자 주시면 구독자 이벤트에 자동적으로 참여가 되고요. 제가 보내드리는 파일 받아보고 나서 소통방 입장은 어떻게 하나요? 라고 물어보시면 제가 링크 전달 드려서 소통방 입장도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마지막으로 구독, 좋아요 부탁드리면서 오늘 영상은 여기서 마무리하도록 하겠고요. 여러분들도 감기 조심하시길 바라겠습니다. 감사합니다.